여러분, 지금 바로 어머님의 주방 서랍을 열어보시죠. 늘 그 자리에 있던 핑크색 혹은 초록색 고무장갑. 그거 맞습니다. 우리가 김장할 때 설거지할 때 쓰는 바로 그 고무장갑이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지극히 평범한 K-아이템이 지구 반대편에선 아주 난리가 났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? 이게 대체 왜 패션쇼에 나와? 한국인들은 이걸 끼고 파티를 한다고? 네? 저희가요. 오늘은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써서 몰랐던, 하지만 외국인들의 눈에는 충격과 공포, 아니 경이로움 그 자체인 K-아이템들의 명단을 전격 공개합니다. 잠자고 있던 상식 제대로 한번 깨부숴 보시죠. 자, 첫 번째 아이템, 모두가 예상하셨을 바로 그 고무장갑입니다. 우리에게 고무장갑이란 엄마, 설거지, 김장 같은 단어와 묶여있는 지극히 생활적인 아이템이죠. 하지만 외국인들에게 이 물건은 그야말로 혁신 그 자체였습니다. 이렇게 질기고 긴 장갑은 처음 봐. 팔꿈치까지 완벽하게 보호되잖아. 심지어 색깔도 핫핑크라니 완전 힙한데? 특히 이 손바닥에 미끄럼 방지 돌기. 이걸 보고 한국의 디테일은 미쳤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. 아니, 저희는 그냥 그릇 안 놓치려고 만든 건데요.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걸 패션 아이템으로 오해하는 웃지 못할 상황까지 벌어집니다. 비 오는 날 장화랑 색을 맞춰 낀다거나 펑크록 페스티벌에 이걸 끼고 나타나는 식이죠. 물론 그들이 이걸 끼고 K김장의 위대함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을지는 살짝 의문입니다만, 어쨌든 이 강력한 내구성과 힙한 디자인, 이 외국인들에게 제대로 먹힌 것만은 확실해 보입니다.
미국 브랜드 장갑들은 한 달이면 구멍 나는데 이건 1년 넘게 쓰고 있어요. 제 손이 불사신이 된 것 같아요. 대체 뭘로 만드는 거죠? 이 장갑을 끼고 뜨거운 물에 손을 넣었는데 아무렇지도 않아요. 우리 남편은 제가 초능력을 얻은 줄 알아요. 팔꿈치까지 완벽하게 막아주니까 설거지할 때 옷 소매가 젖을 걱정이 전혀 없어요. 이건 단순한 장갑이 아니라 설거지용 전신 슈트의 팔 부분 같아요. 장미 정원을 가꾸는데 가시에도 끄떡없습니다. 정원용, 청소용, 설거지용. 이 장갑 하나로 모든 게 끝나요. 마법 아이템입니다.
두 번째 아이템은 바로 식당 테이블 위에 작은 거인 호출벨입니다. 여러분, 외국에서 식당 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목청껏 Excuse me를 외쳐도 눈빛 레이저를 쏴도 종업원과 눈 한번 마주치기 힘들 때가 많죠. 바로 그 순간 이 띵동 버튼은 외국인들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충격을 선사합니다. 아니, 버튼 하나 눌렀을 뿐인데 어떻게 10초 만에 사람이 나타나지? 이게 무슨 최첨단 소환 시스템이야. 그래서 생긴 오해가 바로 만능 요술 버튼 설입니다. 이걸 누르면 뭐든 다 되는 줄 아는 거죠. 어떤 관광객은 직원이 온 뒤에야 뭘 시킬지 고민하기 시작했고, 심지어는 직원을 불러놓고 당신은 누구냐고 물어본 황당한 셔플도 있었다고 합니다. 사실 이건 그저 직원을 부르는 벨일 뿐인데 말이죠. 아마 이 작은 버튼 안에 한국인의 기다림은 용납 못한다는 초고효율 DNA가 담겨있다고 설명하면 더 미스터리하게 생각하려나요? 자, 마지막 K-아이템은 전세계 유일무이한 발명품 바로 커피믹스입니다. 물론 인스턴트 커피야 어디에나 있죠. 하지만 외국인들을 충격에 빠뜨린 건 맛이 아니었습니다. 바로 커피를 젓는 방법 때문이었죠. 아니 세상에, 방금 내용물을 쏟아부은 그 봉지를 접어서 스푼으로 쓴다고? 심지어 그 모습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우아하기까지 해. 이걸 본 외국인들의 반응은 비위생적이다가 아니라 천재적이다에 가까웠습니다. 설거지 거리를 줄이는 한국인의 미친 효율성에 또 한 번 무릎을 꿇는 거죠.
이 봉지 스푼 기술은 보기엔 쉬워 보여도 상당한 내공이 필요해서 어설프게 따라 하다가는 대참사가 일어나기 십상이라고 합니다. 물론 커피믹스의 그 달달하고 고소한 황금 비율의 맛 자체도 이들에게는 신세계입니다. 한번 맛보면 헤어나올 수 없는 악마의 음료라고 불린다죠. 봉지로 저어 마셔야 K 오리지널의 맛이 완성되는 건 국룰이고요. 고무장갑 패션쇼부터 요술 버튼 접기의 미학까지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일상 속 물건들이 누군가에게는 얼마나 큰 놀라움과 재미를 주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어쩌면 K컬처의 진정한 힘은 BTS나 오징어 게임 같은 거대한 콘텐츠뿐만 아니라 가장 평범하고 사소한 우리네 삶의 방식과 아이디어 속에 숨어있는 건 아닐까요? 오늘 영상을 보시고 어? 내 외국인 친구는 이것도 신기해하던데? 하는 아이템이 떠오르셨을 겁니다. 그렇다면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주세요. 또 어떤 기상천외한 K-아이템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여러분의 댓글로 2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저는 더 황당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